돈과 물질 앞에서 흔들리는 것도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건 인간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여러 목사님들은 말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믿고 인내해야 한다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믿음보다 불신이, 사랑보다 미움이 더 많은 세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신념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신의를 지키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판사나 의사, 예술가이기 전에 먼저 인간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람이란 도리를 아는 존재, 신의를 지키는 존재입니다. 성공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조건은 하나뿐, 그저 잘 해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건강을 잃는다면 그 모든 성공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타인을 통해 행복을 찾으려 하지 말고 쉼을 통해 내 안의 평안을 회복해야 합니다. 쉼은 삶의 에너지가 되고 새로운 도전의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인생 철학의 방향성입니다. 내가 왜 이 길을 걷고 있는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그 해답은 세상이 아닌 내 안에 그리고 삶의 중심에서 시작됩니다. 길을 잃지 않기 위해 내비게이션을 켜야 할 때입니다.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은 과연 무엇일까요? 다음 영상에서 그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